우리 때문에 총알을 못 주셨어. 나랑 언니랑 총알 30% 주신 거로? <laughs> 아니 아니야. 어? 나 총알 안 주셨는데. 어, 안쪽으로 숨었어. 사람 셋이 모이면 그럼그럼 그럼. 셋이 모이면요. 어, 사자 성호 있었는데. 삼인 성호. 우와. 어떤 호랑이도 만듭니다. 우와. 어, 총주었네용 영순 씨. 응, 나 금방 어 여기 뒤로 빠졌는데. 어, 마채테먹을이어왜 관청 나어 밖에 소리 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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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어어어어어어어 꺼내박어내박 여기 오른쪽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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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. 나이스. 얘 뭐, 거짓말. 와, 아이템이 순식간에 사라지네.